안녕하세요. 도시생존 팁 라라입니다. 오늘의 주제는 이미지 파일 용량 줄이기입니다. 유튜브 편집을 하다 보면 썸네일 등 파일의 용량을 줄여야 할 일이 생기게 됩니다. 이때 이미지프레소 사이트를 이용하면 5MB 이하는 무료로 파일 사이즈를 줄일 수 있습니다. 우선 네이버에서 이미지프레소를 검색합니다. 이미지프레소 사이트에 들어간 후에 중간 부분에 있는 박스에 용량을 줄일 파일을 선택해서 가져옵니다. 그 후 압축 품질을 선택하면 파일이 업로드된 후에 용량 줄이기가 시작됩니다. 그 후 용량이 줄어든 파일을 다운로드합니다. 이제 사이즈가 줄어든 파일을 사용하면 됩니다. 이만 오늘 영상을 마치며 다음에 뵙겠습니다.